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구월 달에 구매한 제품들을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laughs> 가지려고 해요. 네, 먼저 제가 구매한 니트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약간 옷을 구매할 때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으면 컬러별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니-, 니트도 컬러별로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 디자인은 완전 심플해요. 제가 평소에 이런 기본 디자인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보시면 그냥 평범한 반팔 니트이고요. 약간 소매가 퍼프 느낌 나는 그런 니트예요. 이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음, 가을에 생지 데님이랑 매치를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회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슬랙스에 매치를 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 네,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구매한 팬츠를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이렇게 반바지 팬츠를 구매를 했어요. 가을이지만 롱부츠에 이런 반바지를 코디를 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흰색 스티치가 있는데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네, 이런 거에 반해서 구매를 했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바지는 생지, 생지 데님이에요. 이번에 이십칠 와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게 돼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우선 완전 만족이에요. 우선 기장이 뭐 길긴 하지만 여러 가지 디테일, 요런 디테일이나 요런 것들 되게 좋, 되게 마음에 들고요. 요 팬츠는 이렇게 부츠컷 팬츠고요. 약간 슬림하게 빠지는 라인이 있어서 힐에 같이 코디를 하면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성스럽고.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팬츠이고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구매한 이제 슈즈들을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저는 요 힐을 구매를 했는데요. 어, 굽은 오 센티미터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오 센티미터짜리를 구매했고 평소에 저는 힐은 거의 오 센티미터 정도를 신는 것 같아요. 오 센티미터가 가장 그나마 힐을 신는데 착화감이 편한 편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오 센티미터가 가장. 그래서 더 높은 걸 <laughs> 신고 싶지만 저는 힐을 굉장히 불편해서 평소에 잘 안 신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신을 수 있는 최대 그 구 센티미터가 오 센티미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구매를 했습니다. 어, 요즘에는 저는 약간 슬링백 힐은 그렇게 그냥 심플하게 티셔츠나 청바지에 이렇게 힐 하나 이렇게 신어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다음은 이번에 반스에서 정말 오랜만에 구매한 운동화인데요. 스타일 삼십육 데콘 크림 화이트 제품입니다. 올 화이트 운동화를 찾다가 발견한 운동화예요. 어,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깔끔하게 떨어져서 반해서 바로 <laughs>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아, 매장에서는 구매하기가 힘들어서 어렵게 어렵게 인터넷에서 사이트 막 다 찾아보고 하다가 겨우겨우 <laughs> 구매한 제품입니다. 저는 이백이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확실히 반스는 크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저한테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백이십 도? 그치만 디자인이 귀여워서 자주자주 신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롱 부츠인데요. 롱 부츠는 이제 가을에 가을 필수템이죠. 그래서 가을 필수템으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슬림하게 빠지는 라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 여기가 앞코 부분이 약간 스퀘어라서 더 저한테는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스퀘어로 빠지는 이 라인이 둥글게 빠지는 것보다 저는 스퀘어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반바지나 스커트에 같이 코디를 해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프라다 제품이에요. 가장 제 많은 돈을 투자해서 산 제품이기도 하고, 어, 제가 굉장히 기대를 했어요. <laughs> 지금 아직 언박싱도 안 한 상태인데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빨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프라다 리에디션 리나일론 호보백을 구매를 했고요. 컬러는 베이지로 구매를 했어요. 어, 구매는 트렌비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국내 백화점 매장에서 판매가보다 이만 원 정도? 네, 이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보시면 바잉 영수증이랑 뭐 트렌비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사이즈가 완전 미니미한데 되게 앙증맞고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생각보다 작긴 한데 그래도 넉넉하게 수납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네, 공간은 완전 넉넉한 것 같아요. 보시면 이 로고도 베이지 컬러고요. 요 끈 부분이 생각보다 때가 많이 탈 것 같긴 한데 이런 부분은 그 명품 옷 수선? 이런 데에다 맡기면 깔끔하게 세탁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더러워지면 그렇게 맡겨볼 생각이고 그래도 조심조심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작지만 되게 앙증맞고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따가 코디샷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